예레미야 24장. 바벨론의 느부칸네살 왕이 유다왕 여호와 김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두 광조리를 내게 네 보이셨는데 한 광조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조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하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무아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시드기야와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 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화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그들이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게까지 이르되 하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25장. 유다의 왕 요시아의 아들 여호와 김 넷째 해곧 바벨론의 왕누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의 임하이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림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아모네 아들 요시아 왕 열넷째 때부터 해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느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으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라 보라 내가 북쪽의 모든 동족과 내종 바벨론의 왕느부갓네사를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게 하여 그들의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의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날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 아인의 땅을 그제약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곧 예레미야가 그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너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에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 가지고 내가 너를 보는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업들과그 땅들과 그 고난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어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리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수 땅에 사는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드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그담과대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 섞여 사는 민족들 의 모든 왕과 히브리의 모든 왕과 알렘의 모든 왕과 데메의 모든 왕과 북쪽 원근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 앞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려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라 하셨느리라. 그들이 만일 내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니라. 보라, 내가 내 이름을 익었음을 받는 성에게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는즉, 너희가 어찌 등이 형벌을 면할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내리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말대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게 대하여 포도를 밟는 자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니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못든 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며 악인의 칼을 떼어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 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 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끝에서 땅 끝에서 땅 저끝까지 미칠 것이라 그들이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갯더미에서 등굴라, 있는 너희가 도살당한 날과 흩뜸이 당할 기한이 찾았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갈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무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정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라 하시리라.